유튜브 친구들 유하! 오늘은 디지몬 애니메이션 시리즈 역사상 최고의 미친놈은 누구인가? 라는 주제를 들고 왔는데요. 과연 어떤 미친놈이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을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선정된 인물들은 육체파에서 하나, 두뇌파에서 하나로 총 2명이 선정되었음을 미리 알려드리며 우선 두뇌파 미친놈으로 선정된 인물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지몬 시리즈에는 뛰어난 지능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좌이건 타이건 상관없이 이상한 길을 걷는 인물들이 종종 등장하곤 하는데요. 그 중에서도 최고의 두뇌파 미친놈으로 선정된 인물은 살짝 힌트를 드리자면 여러분들에게 아주 익숙한 등장인물과 가까운 관계에 있는 인물입니다만 이 이상 시간을 끄는 건 좀 그러니 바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디지몬 시리즈 최고의 두뇌파 미친놈은 바로 성실의 문장의 주인 정석의 둘째형 정훈입니다. 갑자기 듣도 보도 못한 인물이 튀어나오셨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만 석인의 둘째형 정훈은 작중 정말 믿을 수 없는 엄청난 행적을 보여줬는데요. 그것은 바로 의대에 진학했으나 이후 인문학부로 전과를 했다는 것입니다. 세상에, 야, 어찌 그런 선택을 했을까? 정훈의 말에 따르면 정훈은 소란의 아버지의 일반 교양 강의를 들은 이후 해당 강의에 깊은 감명을 받았기 때문에 인문학부로 전과를 했다고 말하는데요. 더 말할 것도 없이 이게 광기지 무슨 말이 필요할까요? 아무튼 이렇게 최고의 두뇌파 미친놈을 알아봤으니 이어서 최고의 육체파 미친놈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솔직히 디지몬 시리즈를 오래 봐오신 팬분들이라면 이 자리에 누가 들어갈지 대부분 알고 계실 듯합니다. 그렇습니다. 디지몬 시리즈 최고의 육체파 미친놈은 흔히 아구몬의 파트너 디지몬, 최강의 디지몬 마사루 다이몬이라 불리는, 일본 이름으로는 다이몬 마사루, 한국 이름으로는 최건우라 불리는 인물입니다. 다이몬 마사루의 경우 워낙 전적이 화려하다 보니 굵직한 것 하나만 알아봐도 충분히 납득이 될 듯합니다. 제 기준 가장 인상 깊었던 다이몬 마사루의 행적은 디지털 월드에 소수만 존재하는 궁극체 디지몬들 중에서도 최상위권에 속한 강자인 로얄나이츠와의 대결에서 무려 맨주먹으로 장비를 부수고 판정승을 거두었다는 것입니다. 당시의 상대는 로얄나이츠 최고의 완벽주의자 크레니엄몬. 굳이 따지고 보자면 정당한 일기토는 아니었다 라는 부분에 태클을 걸 수 있겠습니다만, 아무리 아군 궁극체, 심지어 한계를 넘어선 진화인 버스트 모드였던 4마리의 디지몬과 합공을 했다고는 하더라도 상대는 평범한 디지몬과는 궤를 달리하는 전투력을 보유한 로얄나이츠의 일원이었다는 것과 아무리 데미지가 누적되었다곤 하지만 크레니엄몬 피셜 최강의 방패인 아발론을 무려 맨주먹으로 부숴버렸다는 걸 보면 추가적인 설명이 필요하지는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주관적인 기준이긴 했지만 이렇게 디지몬 애니메이션 시리즈 최고의 두뇌파 미친놈과 최고의 육체파 미친놈을 한번 선정을 해봤는데요. 여포의 육체에 공명의 정신을 지닌 하이브리드 타입의 미친놈도 있긴 합니다만 이 인물이 이 자리에 낄 경우 너무 밸런스가 붕괴되므로 이 인물에 대해서는 나중에 따로 알아보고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지 댓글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하신 영상이 마음에 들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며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유바!